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당신과 함께 GURU, Markets. 먼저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각 지표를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업의 모든 매개 변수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 회사의 주요 기본 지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Dynatrace, Incorporated, ticker, DT. 이 리뷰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 일 기준의 최신 데이터를 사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분류에 따르면 GURU.Markets 회사 Dynatrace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함. Software Analytics 열일곱 개 기관이 분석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내린 결정을 검토해 보겠습니다. 회사의 전반적인 점수 십 점 만점에 팔 점 오 점. 하위 범주의 평균 점수는 삼 점 칠 점입니다. 좀 더 넓게 보면 전반적인 시장의 틀 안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전체 시장의 평균 점수는 일 점 팔 점이라는 점에 유의하세요. 팔 점 오 점에 대하여 Dynatrace Incorporated 회사 주식의 가격 움직임을 비교하여 Dynatrace Incorporated 및 하위 카테고리 회사. 우리는 십이 개월 동안 주식이 Dynatrace Inc 이십오 점 칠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였다. 하위 범주의 가격 변동과 비교했을 때 이백칠십구 점 칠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Dynatrace Inc 백육십팔억 삼천만 달러로 평가됨. 시가총액이 육천구십억 달러인 이 하위 범주의 가치는 십오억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의 장부 가치는 이십육억 일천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하위 카테고리의 자본금은 오백삼십억 달러입니다. 주식시장의 자본금과 대차대조표 자본금의 비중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공유하다 Dynatrace, Incorporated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하위 분류는 이 점 칠육오 퍼센트이다. 장부 가치는 사 점 구육일 퍼센트입니다. 해당 하위 카테고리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과 장부 가치에 대한 평가, 좋음, 일 점. 분석 대상 회사의 부채는 영 점 영칠팔억 달러입니다.
재무제표 자본금에 대한 금융부채는 자본금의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회사의 재무부채 평가, 매우 양호, 이 점. 해당 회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삼십사 점 팔이다. 하위 카테고리 영의 평균. 하위 카테고리 내 회사와 비교한 시장 가치 대 수익 비율, 매우 좋음, 이 점. 지난 십이 개월간 이익은 사억 팔천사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오억 삼천구백만 달러로 예상됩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기업과 비교한 미래 수익 지표에 대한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회사의 매출 대비 가치 비율은 구 점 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삼십삼 점 오입니다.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시장 가치 대 매출 비율 평가, 좋음, 일 점. 지난 십이 개월간 매출은 십칠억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간의 예상 수익은 십팔억 칠천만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상 미래 매출량 지표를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매출 마진은 이십팔 점 오 퍼센트이고 하위 범주의 평균은 마이너스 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인력 규모 기준 해당 하위 부문의 회사 점유율은 십이 점 영일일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삼백삼십사 퍼센트 더 높습니다. 해당 회사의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삼백이십삼만 팔천 달러이다. 하위 범주의 경우 천사백육만 사천 달러입니다. 직원 일 인당 회사 자본 규모에 대한 평가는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했을 때 좋음 영 점 오 점입니다. 직원 한 명당 이익은 구만 삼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십삼 점 팔천 달러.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 직원당 이익 평가 좋음 영 점 오 점. 직원 일 인당 회사 매출은 삼십이만 칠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 사십이만 달러. 하위 범주에 속한 회사들의 지표와 비교한 회사 직원 일 인당 매출 평가 합격 영 점.
매도 주식은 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반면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기술 지표 알에스아이 십사 회사의 육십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Dynatrace Incorporated. 반면 하위 범주의 경우 알에스아이 수준 십사는 약 오십구 퍼센트와 같습니다. 회사 주식의 실제 가치는 약 오십육 점 이 달러입니다. 해당 회사 주식의 합의 가격 추정치는 약 육십삼 점 이오 달러입니다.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주문표를 살펴보죠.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이번 시즌의 정보 및 참조 시스템이 주식을 평가하기 위해 내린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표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고정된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평가의 결과로 Dynatrace Incorporated 재고 평가를 위한 정보 및 참조 시스템 GURU.Markets 결정이 내려지다. 주당 오십육 점 일구 달러의 매수 주문을 엽니다. 해당 회사의 평점과 가격 변동성이 상당히 높아서 주문이 개설되었습니다. 해당 조직은 아킴 지수평가 방법을 사용하여 평가되었습니다. 이익 실현은 육십육 점 구칠로 설정되었습니다. 손절매는 사십오 점 사일로 설정되었습니다. 주문이 이익 실현 또는 손절매로 마감되지 않은 경우, 이 경우 주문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구일 거래 세션 종료 시 자동으로 고정됩니다. 또는 이 날짜 전 마지막 근무일. 증권 시세 표시기 엠에스티알 상세 매도 주문이 될 것입니다. 잔액 거래에 대한 영상이 이 채널에 게시되었거나 이미 게시되었습니다. 주문 중 하나가 닫힐 때 기본 주문 또는 균형 주문, 반대 주문은 마지막 가격으로 마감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정보 및 참고 시스템을 이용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GURU.Markets.